자, 스타트.
했어요.
했어요.
어. 자, 사 번 보시면 이게 사 번이 좀 어려워, 얘들아.
미안하다.
야, 집중해, 집중.
나니.
별로.
자, 이게 왜 어렵냐면 이게 상황 파악을 잘해야 돼.
아, 싫어, 진짜.
사 번 볼게.
오늘 안 신경 안 썼는데.
자, 사 번. 자, 지금 페이지는 팔십삼 쪽입니다.
예.
자, 보시면 길이가 지금 얼마라고 했어?
그렇구나. 그렇네. 알겠어,
이십사 킬로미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십사 킬로미터.
킬로미터. 킬로미터.
자, 집중하세요, 집중. 자, 문들 놔둬. 자, 소리 다 울립니다. 하지 마세요. 아, 그냥 놔둬.
거의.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이거는 뭐냐면 이제 강물하고, 자, 강물이 속력도 있고 배도 속력이 있는 거야. 이게 상당히 윗문제야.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걸 이해를 해야 되냐면, 자, 우리가 항상 활용은 처음에 어떻게 해라? 그림부터 그려봐라.
그림을 그린다.
이게 핵심이야. 그림을 그리면 쫙 그렸어. 자, 여기에
피카소의 그림.
그래요. 동훈아 봐라.
왜요?
자, 길이가 지금 얼마라고 했냐면 이십사야. 길이가 이십사.
응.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배가 있어. 배가 부릉부릉 배가 있어.
혼자
배가 배가 올라가는 속력이 있겠지. 배가 올라갈 거야. 근데 뭐가 또 있어?
네 시간.
강물이 내려오는 속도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강물이 내려. 이 강물 속력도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아, 이게 가려져 있는 상태야. 그러니까 배의 속력도 있고 뭐도 있다? 강물도 있는 거야.
그냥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야. 배의 속력은 X고 강물의 속력은 뭘로 보는 거야?
Y.
Y로 봐봐. 이렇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강물이 속력이 있는 거야 지금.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냐면 올라갈 때는 강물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뺄까 더할까?
빼요.
빼요.
빼지. 그 뺀다는 걸 이해를 해야 돼. 그러면 아, 올라간다. 올라가면 X 빼기 A로 하는 거야. 올라가면.
바지 왜 이렇게 줄였어요, 이제?
그러면 자, 시간이 몇 시간 걸렸니? 네 시간이지. 진선아?
X 빼기 Y는 네
네.
자, 요게 속력을 몇 시간 해줘?
시간이에요.
네 시간 해주면 얼마 나온다는 거야?
이십사.
이십사가 나온다는 뜻이야, 이거.
아, 오케이.
그러니까 요걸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 그러면 내려가는 것도 똑같다는 거지. 요렇게 내려갈 거 아니야. 이것도 똑같은 거리지.
딸딱.
그러면 요렇게 지금 배가 있단 말이야. 여기가 지금 얼마? X가 되고 속력도 여기가 Y가 되는 거지. 그럼 당연히 더 빨라져, 안 빨라져?
빨라지죠.
알려줘요.
그래서 얘는 더해준다는 거지, 이렇게.
아,
그래서 뭐냐면 자, 내려간다 그러면 X 더하기 Y를 삼을 곱해줬을 때 얼마 나온다?
삼 곱하기
이십사가 나온다는 거야.
이십사.
이거 재료길래 건데. 여러분 이거 유튜브에 다 올라갑니다.
네.
이거, 이거 한번 올라가면 퍼져 진짜. 정신 차리고 해. 이거 엄마들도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다 발송시켜서 엄마들도 확인해 보라고 할 거야. 지금 떠드는 소리 다 들려요. 웃을 얘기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로 나누면 얼마야 이게?
이거
x 빼기 y는 얼마? 육이 되겠지. 자, 이거 나눠주는 거야. 항상 우리가 수학은 뭐야?
나눠라.
간단하게.
간단하게.
분수는 정수.
무슨 정수.
어, 그럼 이거 삼으로 나눠.
일이요.
얼마야? 팔
팔,
일이요.
되겠지.
팔,
x 더하기 y는 팔이지.
네.
자, 이런 건 뭘로 푼다? 가감으로 푼다는 거야. 더하고 뺄 수 있을 때.
이제 가감 나왔네.
그렇지. 자, 여기 y는 이거 어떻게 더해주면 되겠지?
더해야죠.
그럼 더해버려. 그럼 얼마 돼?
이엑스 이엑스는 십사, X는 칠.
이엑스는 십사지. x는 얼마 되는 거야? 칠.
리액션 십사다.
그러면 칠을 어디로 넣어주면 y를 구할 수 있어?
배속력.
이쪽으로 넣을까? 칠 더하기 일은 칠 더하기 y는 팔이니까 y는 일 나오겠지.
왜 답을 말해요?
응?
방금 다 말했잖아요. 칠 더하기 일이요.
응. 그래서 답이 뭐야?
일이다.
어, 그래서 여기서는 뭐야? 배의 속력이네.
아, 뭐야.
칠이지. 정지한 물에 서잖아요.
어, 그러니까 정지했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아.
가정했을 때 여기 얼마 나오냐 보는 거야.
칠. 칠.
그러니까 어, 칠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구하는 거 똑같은 말이야 지금. 그래서 답은 칠입니다.
오케이.
사 분?
오케이?
답은
응.
오케이.
칠이다.
자, 사 다시 일 번 본다.
시속 칠 킬로미터다. 지훈아 소리도
자, 보시면 자, 사 다시 일 번 봐, 얘들아.
네. 네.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강도.
그리고 지금 하는 거 이해 안 되는 사람은 강의를 들어보고 또 안 된다? 내가 또 해줄 테니까. 이거 한번 거르기 위해서 좀 해주는 거야. 사 다시 일은 자, 마찬가지야. 뭐야? 몇 킬로미터 떨어졌니?
십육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똑같은 거야. 이거 얼마? 십육으로 봐 이렇게.
네.
맞지? 십육이지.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된 거야? 자, 왕복하는 배가 있는데 똑같은 원리야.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뭐야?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배가 올라간 거리가 x고 내려올 때 y라는 속력이 있겠지. 그러면 자, 올라간다면 어떻게 돼?
플러스죠.
플러스야 빼는 거야?
플라.
플러스.
빼는 거지.
거죠.
빼는 거죠.
빼야지.
원래?
배가 올라가면 배는 올라가는데 물의 속력은 내려오는 거니까 빼야겠지.
네. 빼야.
사.
그래야 올라가는 거야.
X. 마이너스 Y.
어, 종현이 어려우면 나중에 한 번 더 합시다. 응.
네.
x 빼기 y야.
네.
근데 몇 시간이 걸렸어요?
두 시간.
네 시간이지. 이거를 십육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
네.
자, 내려간다도 마찬가지 원리야. 내려간다 아까 우리 어떻게 했니?
안 돼.
그림에서 봤을 때 그렇지.
내려가면 플러스예요?
왜냐면 배가 여기 있어. 슉 내려와. 강물도 내려오지.
어?
그러니까 더 빨라지는 거지. 왜냐면 여기가 x고 여기가 y란 말이야. 두 개를 더해준다는 얘기야. 더해서 얼마 얘가 십육이 될 거고 속력이 얼마야? 거리 시간이 이 시간 걸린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요 식 만드는 데까지가 이런 훈련을 계속 해야 돼. 그럼 요까지가 몇 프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푼 거야 지금. 이걸 잘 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 계산. 응. 그럼 사로 나눠봐. 나누면 얼마야?
사요, 사.
x 빼기 y는 사고. 자, 이로 나누지?
팔이야, 팔.
x 더하기 y는 팔이지. 두 개를 어떻게 한다?
된다.
더한다.
더한다.
이엑스는 얼마다? 십이다. x는 얼마다?
육이다.
육이다. 육을 어디다? 편한 쪽으로 넣자.
예.
이거 강물의 속력이니까 육 아니에요? 이.
여기서 뭐 구하라고 했습니까?
강물의 속력.
강물의 속력을 y지.
Y예요.
어, 배가 지금 x고
아.
아, 오케이.
강물이 y야.
알았어요.
그래서 육 더하기 y는 팔이니까 y는 이. 답은 뭐다? 이 킬로미터다.
아, 오케이.
킬로미터다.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지금 니들이 이해하는 건 뭐냐면 이 그림 때문에 그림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
네. 너무 잘 가르쳐요.
자, 자, 잠깐 본다. 오 번 봅시다. 야, 맨날, 매, 야, 맨날 내가 이제 고등학생만 가르치지 중딩들은 잘 안 가르치니까, 그죠? 자, 오 번 볼게.
뭔 일이야?
그 동훈이는 아마 나들 보고 동네 그냥 아저씨, 그냥 건들고 청소하는 아저씨로 볼 거야, 아마.
네. 어, 동네 아저씨가 강의하네.
자, 보자고요.
전 그렇게 안 알아봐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오 번 볼게.
완전
오 번이 얘들아,
하라고.
이 농도 문제는 고등학교에도 나와.
오케이, Y.
그래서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
네, 몰라.
이걸 뭐냐, 그림만 그리면 끝이야. 아유, 동훈아 재밌지?
아니죠. 구해야죠. 네.
예. 자, 보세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그림 세 개만 다 그려놔. 무슨 얘기냐 봐. 요게 그림을 세 개 다 그린다.
어떤 점이
자, 지금 보세요. 농도가 십 퍼센트짜리야. 십 퍼센트고 여기 얼마?
십오.
여긴 십오 퍼센트야. 그 다음 얼마 됐니?
십삼이네요.
그 다음에 십삼 퍼센트 됐지.
네.
처음에는 주어진 걸 그냥 쓰기만 해.
저거.
어, 여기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십삼 퍼센트인데 여기 얼마 나오니? 오백 나왔지. 됐지?
예.
자, 문제에서 뭘 푸는지 봐봐. 농도가 십 퍼센트인 소금물 몇 그램 섞었냐 했지?
십 퍼센트요, 십 퍼센트. 아니, 소금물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어, 요거 구하라고 했지, 요거. 그럼 이걸 X라 둬. 그럼 여기를 Y라 둬. 두 개 더할게.
플러스 는 오백.
근데 오백이네.
오백이지?
네.
그럼 첫 번째 식 나왔어.
네.
그 다음 뭘 구해야 돼? 소금물, 농, 자, 소금물의 양 끝났어.
그럼 소금물의 농도요?
소금의 양을 계산할 거야.
양.
소금의 양이요?
어, 요거는 소금물이야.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소금이야.
소금이야.
자, 우리가 이 정도는 암기해야 돼. 뭐냐? 소금 구하는 공식. 자, 나는 이렇게 많이 암기해요.
딱 하라고 했어.
소물농이라고.
저기 소금물의 농도.
이런, 어, 이것도 똑같아. 원리는. 소물농, 소가 물을 먹었더니 농사 망했다.
좀!
아, 자, 아, 그냥, <laughs> 자,
더, 더, 더 못 외워요.
어려워 어려워.
봐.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끝났어요 시간.
자, 여기 소금이 있어. 이거 하나 볼게. 소금은 소금을 곱하기 뭘까?
이 초 남았다, 이 초.
농도인데 농도는 뭘로 나눠야 돼?
소금물.
몇 퍼센트?
백.
어, 이것만 암기해.
백분율. 농, 농는 농도 백이다.
백분율. 맞죠? 어, 그럼 소금물이니까 x 곱하기 얼마야?
귀엽다.
백분의 십 더하기 y 곱하기 백분의 십오는 오백 곱하기 얼마 되는 거야?
백분의 일. 백분의 십일. 십오. 백분의 십삼.
그렇지. 오백 곱하기 백분의 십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정민아? 어, 까꿍 잘 보세요. 자, <laughs> 자, 백, 자, 여기서 또 이제 제일 문제가
우리
약분.
백 대 있는 거 있지. 이런 게 약간 더러워.
약분하면 되잖아요.
네, 더러워요.
어, 그럼 계산하면 백을 다 곱해버려. 십 엑스 더하기 십오 와이는 얼마? 오백 곱하기 십삼이지?
네.
육천오백이야? 이렇게 되지.
오.
저 질문 있어요.
자, 한번 이거 마저, 마무리합시다. 이걸 십을, 자, 이거 얼마로 또 나눌까?
오요.
오로 나누자고. 오, 이, 십, 오, 삼, 십오, 오, 이는 오, 오, 삼, 십오. 이렇게 맞지?
오이 맛있어.
자, 요거 식 하나 나왔어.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은 식이 뭐야?
네.
요거지.
네.
자, 뭘로 맞춰줄까? X 맞출까? Y 맞출까?
X요. X, X.
X 맞춰. 그럼 이를 다 곱해줘.
이엑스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이 곱하니까 천이 되는 거야.
이와이 천.
두 개를 빼버려. 되면 얼마 돼? 자, y는 삼백, x는 얼마야?
오와이는 삼백. 오와이는 삼백.
이백. 우리가 구하는 건 얼마다? 어, 여기서 이백이다.
지금까지 안녕하세요, 바로.
자, 내가 나머지는 올려줄 겁니다.
아니 아니 아니. 저 먹어.
어. 자, 이거 끝냅시다.
야, 구독.
경호 유튜브 구독.